일단 정밀 검사를 해봐야 알지만 조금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겠어요.
네? 도대체 뭐가 나온 건데요? 혹시 애들이 들으면 놀랄 수 있으니까 문을 좀 닫고 상담받을 수 있을까요?
네, 그러죠. 티나쌤 아이들 좀 잠시 부탁할게요.
네, 걱정 마세요. 얘들아, 리비 선생님 잠시 원장님이랑 이야기하신대. 조금만 기다려.
무슨 심각한 일이라도 있어요?
아니야, 그런 거 괜찮으실 거야.
리비 선생님 죽어요?
아니, 프라 죽다니 무슨 말이야.
여보세요? 응, 이제 그만둬야지. 아니야, 본가로 내려갈게. 어쩔 수 없지. 알았어.
뽀야마, 아무래도 리비 선생님이 우리를 떠나실 것 같아.
그게 무슨 소리야?
애들한테 다 알려야겠어. 얘들아, 내 생각엔 리비 선생님이 곧 떠나실 것 같아.
어? 그게 무슨 소리야?
내가 아까 선생님 통화하시는 거 엿들었는데 이제 그만둔다고 하셨어. 그리고 본가로 내려간다고.
그리고 저번에 병원에 검사했을 때도 우리 엄마랑 뭔가 심각한 얘기 하셨잖아.
혹시 선생님이 많이 아프신가? 그래서 그만두시는 건가?
우리가 선생님을 힘들게 해서 그런 거 아니야? 애플이가 어저께 선생님이 아끼는 화분에 콜라 부었잖아.
애플아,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아, 이 콜라 시원하고 맛있어서 얘랑 나눠 먹는 거예요.
애플아, 식물한테는 물 말고 다른 거 주면 안 돼요.
어? 이 맛있는 걸 얘네는 왜 안 좋아하지? 아니야. 그, 그런가?
아니면 저번에 뽀야미가 동화책에다가 낙서해서?
뽀야마, 지금 동화책에 그림 그린 거야?
네, 예쁘죠.
뽀야마, 그림은 스케치북에 그리는 거라고 선생님이 얼마나 얘기했어요.
그런데 여기 위에 그리는 게 더 재밌어요.
근데 진짜 거기에 그리는 게 더 재밌어.
선생님한테 물어보는 건 어때?
절대 안 돼. 그러면 우리가 선생님 통화 엿들은 것 때문에 혼날 수도 있어.
우리 그럼 리비 선생님이 떠날 생각이 없어지시도록 하자. 우리 청소도 열심히 하고 말 잘 듣고 최대한 사고 치지 않는 거야, 어때?
내 생각엔 애플이만 잘하면 될 것 같아.
아니거든? 너도 어저께 퍼즐 갖고 놀고 안 치웠잖아.
벌써부터 싸우는데?
아, 알았어. 잘할게.
리비 선생님이 관두시면 나 너무 슬플 것 같아.
우리 진짜 잘해보자.
아, 이건 또 언제 꺼내놓은 거야?
선생님, 이거 제가 치울게요.
어? 어, 그래, 고마워, 뽀야마. 자, 화분에 물 줄 시간이네.
선생님, 제가 물 줄게요.
아니야, 애플아, 내가 할게.
아니에요. 제가 물 줄게요. 여기 물 뿌리게 물 담아왔어요.
어? 그래, 고마워, 애플아. 뭐지? 얘네 뭐 잘못 먹었나? 멜랑반! 선생님, 원장님이랑 잠깐 얘기 좀 하고 올게요.
선생님이 뭐래?
조용히 해봐. 잘 안 들려.
그래서 내려가 봐야 할 것 같아요, 원장님. 죄송해요. 애들 잘 부탁드릴게요.
아니에요. 어쩔 수 없죠, 선생님. 걱정 마세요.
어떻게 선생님, 우리가 그렇게 잘했는데도 그만두시려나 봐.
잭슨아, 말 좀 해봐. 분명 선생님 말 잘 들으면 될 거라며.
선생님이 진짜 많이 아프신 것 같아. 우리가 잘하는데도 그만두시는 걸 보면.
그래서 시골로 내려가서 쉬시려는 거군.
뭔가 제대로 된 계획을 세워야 해.
우리가 내일 그럼 기차역에 가는 건 어때?
그래, 선생님한테 우리가 잘못했다고 아프지 말라고 하자.
진짜 그런다고 선생님이 안 관두실까?
그거라도 해봐야지.
우리 그럼 내일 기차역으로 가서 선생님한테 마지막 인사하고 오자.
마지막?
패치야, 어쩌면 우리가 내일 가서 선생님 다 나으시면 다시 돌아오시라고 할 수 있어.
그럼 우리 내일 기차역에서 모이는 거다.
어떻게 진짜 가시려나 봐, 선생님. 어서 가서 선생님한테 얘기하자.
선생님.
뭐야! 얘들아, 너네 왜 여기 있어? 아니, 어떻게 한 거야?
선생님 죽지 마요.
에?
우리가 선생님 말 안 들어서 그래요. 애플이가 선생님 힘들게 해서.
뽀야미가 응아 너무 많이 해서 그래요.
선생님, 아무리 제가 더 선생님 같다고는 해도 우린 선생님이 필요해요.
맞아요. 선생님이 계셔야 진정한 멜랑반이라고요.
객가제도 그렇게 생각해요.
아니, 얘들아, 그게 다 무슨 소리야?
선생님 유치원 관두신다면서요. 전에 통화하시는 거 다 엿들었어요. 그래서 오늘 시골집으로 떠나시는 거잖아요.
아, 그거는 선생님이 헬스장 끊어놓고 아예 안 나가서 돈 낭비라 관둔다고 한 건데.
그럼 왜 시골에 내려가시는 건데요?
아, 선생님 엄마가 생신이라 두 분이 여행 가신다고 주말 동안 밭일하라고 하셔서.
그러면 미의 원장 선생님이랑 얘기한 건 뭐예요?
아, 그거? 선생님 열흘까지 시골에 있어야 돼서 하루 휴가 낸 거라 좀 부탁드린 거야.
그럼 아픈 건요? 저번에 우리 엄마랑 병원에서 상담했잖아요.
아, 그거.
선생님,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할 것 같아요.
도대체 어떤 병이죠? 저 죽나요?
그게 살 때문에 뼈가 잘 안 보이네요. 체중 감량을 좀 하셔야겠어요.
그게 나 너무 요즘 살이 쪄서 원장쌤이 다이어트하라고 하신 거야. 진짜 너무 우울하더라고.
야, 이제 집에 가자.
아니, 저기, 얘들아.
우리 아이스크림 사 먹자.
그래.